자, 이제 이십일 번 갑시다. 네. 자, 얘는 일단 첫 번째 조건은 영이 아닌 실수 m이야. 그치? m은 영이 아닌 거니까 양수도 가능하고 음수도 가능하다 이런 거지. 그치? 자, 그랬을 때 에프엑스는 원점 대칭 함수죠. 이엑스 세제곱에 마이너스 팔 엑스예요. 예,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대칭 이용될까 말까는 뭐 잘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문제를 읽어보시기로 하고, 자, 지엑스를 봤더니 자, 구간별로 이제 함수가 다르게 정의가 되는데 영보다 작았을 때가 조금 좀 특별하지, 그지? 그러니까 이거를 보시면은 와, 사십칠에서 아, 겁을 먹는 게 아니고 특별하다. 사십칠을 쓴 이유는 과연 뭘까? 이 생각만 하면 돼. 그러니까 아, 특별하면은 좋지 않나요? 특별하면은 뭔가 경우가 많지가 않거든. 사십칠이다. 잘 보도록 할게. 일단 머리 좀 새겨두시고, 그 다음에 이엠엑스. 자, 기울기가 이엠이 되는 일 차 함수죠. 그리고 어차피 절, y절편은 똑같네요. m 세제곱분의 사로 똑같다. 그지? 자, 기준이 영이었어. 그지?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위쪽에다가 영을 대입하든 아래쪽에다 영을 대입하든 m의 삼승분의 사니까 연속은 좀 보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요 x의 앞에 기울기가 앞에 있는 이 친구가 음수가 되면은, 즉 m이 양수라면은 기울기 음수잖아. 그지? 근데 얘는 부호가 반대야 지금 항상. 그러니까 이게 절대적으로 미분이 불가능해 분명히. 그지? 뾰족할 거 아니야. 그지? 일단 요 함수 자체는 그래요. 그 다음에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거는 m의 값이 만약에 영보다 크다면, 자, 작았을 때의 기울기는 뭐가 되는 거야? m이 양수야. 그럼 기울기는 무슨 수야? 음수가 되겠지, 그지? 자, 이때는 감소하다가 기울기 증가죠, 그죠? 기울기 증가하니까 아, 증가하는 느낌의 그래프가 나타날 거고, 아, 반대로겠다. m이 만약에 음수라면요. m이 음수라면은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느낌의 그래프가 나타나겠죠. 둘 다 요 꺾이는 점은 뭐가 될 수밖에 없다? 영, m의 세제곱분의 사가 될 수밖에 없다. 뭐 이 정도 그냥 느낌만 가지고 지나가게 될 것 같아. 자, 이때 문제는 뭐냐면은, 자, 에프엑스와 지엑스 중에서 크지 않은 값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크지 않은 값이 에이치엑스인데요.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식으로 쓰여져 있다면 이럴 거야. 어. 에프엑스일 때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지엑스일 때도 있는데 이게 크지 않다잖아요. 그러니까 크지 않다니까 뭡니까? 작거나 같다잖아요. 아, 에프엑스랑 지엑스를 비교했을 때 에프엑스가 작거나 같으면 에프엑스를 선택을 하고, 하고 반대라면은 아, F랑 G의 비교 시 G가 작았을 때는 지엑스를 선택할게 이거지, 그지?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렸을 때 아래쪽에 있을, 아래쪽에 있는 그래프가 에이치엑스가 된다라는 뜻인 거죠, 그죠? 그러니까 아, 식을 해석해 봤더니 일단 두 개의 그래프 그리고 누가 위에 있고 누가 아래에 있는가를 잘 봐야 된다 이거지, 그지? 자, 기역번 해봅시다 이제. 그러니까 기역 니은 되게 문제니까 기역번과 니은은 똑같아요. m의 값이 마이너스 일일 때를 묻는 겁니다. 음. 자, m이 빼기 일인 거니까 실제로 한번 뭐 써보는 거는 되게 좋은 선택 같고, 지엑스는 사십칠 엑스 마이너스 사가 돼요, 그죠? 그 다음에 밑에다가도 빼기 일을 대입합시다. 빼기 일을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에 마이너스, 아니 사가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충분히 그릴만한데, 아, 얘가 좀 막막하긴 하다. <laughs> 그치? 아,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줄 수 없었나 보다, 그치? 빼기 사, 사십칠이다? 음. 자, 그럼 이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집니까? 이 그래프는 자, y 절편이 지금 영, 빼기 사잖아요. 그죠? 영, 빼기 사가 될 거고, 영보다 작았을 때는 기울기가 사십칠짜리야. 그치? 그러니까 우리 이미 알고 있잖아. 영보다 작았을 때는 증가하다 감소하는 그래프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기울기가 사십칠짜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가 기울기 마이너스 이 정도로 내려오고 있더라, 있더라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 자, 근데 삼 차 함수는 딱 정해진 그래프죠. 이 엑스 세제곱 빼기 팔 엑스니까 음, 원점을 지나갈 거고요. 자, 그럼 f를 미분해 봤을 때 육 엑스의 제곱에 마이너스 팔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얘가 영 되는 순간이 분명 두 번 존재하는데, 즉 극대 극소가 모두 있습니다. 그러니까 둘 다 존재합니다. 근데 나는 여기가 중요한데, 나 이 주황 색깔 직선과의 관계를 보고 싶은 거잖아. 관계를. 그럼 이 삼 차 함수가 이쪽은 뭐 명백한 것 같아요. 이쪽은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겠죠. 그죠? 얘도 이제 대칭으로 갈 건데, 갈 건데 도대체 이 직선과의 관계가 이렇게 될런지 아니면은 극적으로 접할런지 아니면은 아예 위쪽으로 떠 있을지는 계산을 해보기 전에 알 수 없다라고 하는 이 당연한 생각이 필요한 겁니다. 아, 이거 막, 막 그리면 안 되지, 그지? 막 그릴 수 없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의 판단, 이쪽은 뭐 헷갈리잖아. 이쪽은 헷갈릴 수가 없고, 요 기울기가 얼마짜리인 직선과의 관계, 마이너스 얼마? 마이너스 이라는 직선과의 뭘 따지자? 관계를 따지자는 생각을 했어야 된다고, 시험을 보면서 우리가. 응.
자, 그래서 일단 요놈 있죠? 요 삼 차 함수의 도함수가 영 되는 순간을 따지는 게 우리 문제에서 중요한 게 아닌 거다. 우리 문제에서는 요 접선의 기울기잖아. f prime x는. 맞지, 그지? 근데 요 직선의 기울기와 같아지는 순간을 먼저 찾아볼까라는 생각이 중요하다 이거지. 그랬더니 우연히 이렇게 되는 게 아닌 거지. 그지? 즉 숫자 선택에 충분히 공을 들였던 문제인 거야. 육 엑스 제곱 이퀄 육이 되는 거지. 자, 그 말은 x equal 얼마일 때? 일이었을 때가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다라는 뜻이야. 자, 무슨 얘기야? 그림을 그리는데 삼 차 함수를 먼저 그려봐야 되겠다 이거야. 삼 차 함수를. 아니 뭐 그럴 필요까지는 없나? <laughs> 자, 봐봐요. 그러면은 이 에프엑스의 접선 중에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짜리 접선을 잠깐만 구해보자고. 그러면은 얘가 지금 일, 얼마를 지나죠? 원래 에프엑스에다가 일을 딱 대입해봐. 일을 대입하니까 이 마이너스 팔인 거니까 일, 마이너스 육이지, 그지? 맞아? 에프엑스는 원래 얘를 지나가. 어, 그런데 이 직선도 일, 얼마를 지나요? x에 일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육을 얼라 지나네. 이게 무슨 말이냐 이거. 해석을 해봤더니 아니 에프엑스는 일, 마이너스 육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빼기 이인데 그럼 빼기 이짜리 기울기를 갖는 접선을 구하, 구하면 그게 와, 딱 제가 되는 거지. 그래서 물은 거구나. 그래서 물어본 거구나. m이 빼기 일이 될 때를. 즉 얘가 마이너스 이 엑스 빼기 사라고 생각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그래프를 그리실 때 어떻게 그리면 되냐면은, 자, 볼록한데 원점 대칭이잖아. 이쪽을 먼저 그려요. 얘 뭐하게 그리자? 접하게 그리자 이겁니다. 접하게 그리자. 그랬을 때 이 접점의 x 좌표가 뭐가 될 거다? 일이 될 거다 이거지, 그지? 그리고 건너편에는 완벽하게 대칭적인 모양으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지, 이렇게. 됐지? 아, 내가 대칭적인 모양으로 그래프를 그리고 있으면 되는구나. 요런 느낌입니다. m이 마이너스 일이 될 때요. 응. 헷갈리면 안 돼요. 접점에 x좌표 일이고 그때 여기 요 y좌표는 사가 되는 순간입니다. 응. 자, 이제 문제를 딱 봐봐, 이제. 뭐, 빼기 일일 때 기역과 니은이 한 번에 해결되고 있어, 지금. 자, 첫 번째 물음은 뭐예요? h의 이분의 일을 묻죠. h 이분의 일과 h 이분의 일아. 그러면 f 이분의 일이거나 g의 이분의 일인 거잖아. 근데 h는 크지 않습니다. 밑에 있어야 돼요. 근데 이쪽 보니까 어? 요 직선보다는 언제나 곡선이 어디 있더라? 위에 있더라.
그러니까 h의 이분의 일의 값은 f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이 직선이 결정하는구나. 음. 그래서 g의 이분의 일인 거라고요. g의 이분의 일. 자, g의 이분의 일이 얼마인 거야? 대입만 해봐요. 이분의 일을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오가 되겠지. 음. 유리했나 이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뭐 f의 이분의 일도 뭐 구해보는 거야 어렵진 않겠지만 이때 구해, 구하는 값은 빼기 오보다 뭐 할 거니까? 클 거니까요. 예. 나는 너가 h의 값이다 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얘가 아니다 이거지, 그지? 음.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니은에서는 뭘 묻는 거냐면은 이렇게 한 점에서를 보는 게 아니고요. 모든 점을 관찰하는 거야. 모든 점을 관찰하는데 자, 이 그래프가 쭉 아래로 내려오죠, 그죠? 아래로 내리꽂히지. 그 다음에 얘는 어쨌든 일 차 함수예요. 기울기가 사십칠만큼 되긴 하지만 어쨌든 일 차 함수라고. 얘는 삼 차 함수야, 띠. 즉 뭐가 있을 수밖에 없냐면은 교점이 분명히 존재한다고. 교차하는 교점이 존재한다 이거야. 그럼 이 점을 기준으로 에이치엑스가 뭐라고요? 밑에 있는 거야. 크지 않은 거, 작거나 같은 거잖아. 아니 그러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자, 아, 삼 차 함수가 선택되고 그 이후에 일 차가 선택되고 그 이후로도 계속 일 차가 선택되는 거지. 왜? 비교해봤을 때 위, 아래라면 나는 아래를 선택할 거니까. 음. 즉, 요 교점에서는 미분이 안 된다고. 꺾이잖아요, 갑자기. 미분이 안 되고 쭉 올라왔다가 다시 꺾여서 내려간다고. 꺾여서 내려가기 때문에 여기서도 미분이 불가. And 저 음수 쪽에서의 삼 차 함수와 기울기 사십칠짜리 직선의 교점. 음, 사십칠이 중요한 게 아니야. 일 차랑 삼 차는 분명히 교차한다고. 교차한다고, 교차. 어. 자, 여기서 미분 불가? 여기서도 미분 불가다. 따라서 몇 개의 점이 미분 불가다? 두 개의 점이 미분 불가다 라는 거를 알 수 있다 이거야. 이렇게 됐지? 좋아. 자, 됐지? 음. <laughs> 자, 디귿은 뭐냐면은 자, 에이치엑스가 미분 가능하지 아니한, 아니한 x의 개수가 딱 하나래요. 딱 하나. 자, 딱 하나가 되게 하는 양수 m이죠. 어. 이번엔 m의 값이 양수일 때를 볼 거니까 일단 지엑스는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형태로 갑니다. 그래프는 저 V자 형태인데, 자, 이제 보자고요. 어쨌든 우리가 기역 니은을 하면서 이제 뭔가 좀 느낀 게 있지. 삼 차 함수는 뭐 가만히 있을 거잖아요. 그죠? 나는 가만히 있을 거야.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렇게.
자, 여기다가 이제 V자 그래프를 얹는 거야. 얹는 건데 어쨌든 뭐 m, 영, m의 삼승분의 사도 안 변했어요. 근데 디귿번에서 m이 무슨 수라고? 양수라는 거를 명심해야 돼. 양수. m은 양수. 그러니까 m이 양수라는 것은 이 영, 엠 삼승분의 사도 양수라는 거잖아. 그치? 그럼 V자의 그래프를 얹어볼까? 예를 들어서 어떻게 얹어? 만약에 이렇게 얹어지게 되면은 감소하다가 증가 안 되매. 증가 안 되매. 근데 얘는 몇 차로 가죠? 삼 차로 증가하기 때문에 일 차로 증가하는 부분과 백 퍼센트 교점이 있다요. 백 퍼센트 교점. 그럼 교점에서 위아래가 바뀐다 이거야. 아, 교점에서 위치 관계가 바뀌구나 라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러, 이 그래프라면은 나는 밑에 있는 거니까 밑에 있는 거니까 곡선으로 오다가 오다가 분명히 직선으로 바뀌는 부분이 존재할 수밖에 없고 이런 부분에서 미분이 불가능하다 이거야. 아, 나 미분 불가. 즉 미분 불가점이 하나는 이미 확보되어 있는 겁니다. 아, 미분 불가점 하나는 이미 확보구만, 확보구만. 아, 그럼 어떡하지 이거야. 그럼 어떡하지? m의 값이요, 커지면 커질수록 엠 삼승분의 사, 즉 y 절편 있죠. 이 y 절편은 m의 값이 커지면 감소하죠. 얘가 계속 내려오는 거예요. 이렇게 m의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근데 우리 문제가 m의 최소를 묻니? 최대를 묻잖아. 이게 어디까지 내려올 수 있어를 묻는 거라고. 그러면은 어 얘가 만약에 이렇게 돼 있었다라면 밑에 있는 거는 곡선이 밑에 있잖아. 아, 나 밑에 있는 게 에이치엑스라니까? 곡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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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선 하다가 여기서만 미분 불가야. 아, 이렇게만 내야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막 심하게 내려와. 아, 이렇게 내려와. 이렇게까지 내려왔다가 이렇게 가. 그럼 안 된다 이거지. 왜? 곡선으로 오다가 직선으로 갈아탔다가 다시 곡, 어이구 많다. 미분 불가점이 너무 많이 생긴다 이거야. 즉 이미 알았지. <laughs> 이미 알았잖아. 언제가 답이야? 접할 때가 답이지 뭐. 아, 접하는 순간까지 내려오는 건 상관없습니다. 그랬을 때는 항상 곡선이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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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니까 곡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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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선으로 하니까 미분이 불가한 점이 없는데 분명히 존재하는 이 교점, 이 교점에서 미분 불가가 될 거니까 답은 그냥 접하는 순간에 m의 값을 찾아라가 문제야. 그리고 그 m의 값이 육인가를 확인하라 이거거든. 음, 근데 확인 들어가야지, 그치? 이해되셨어요? 음. 접선 문제는 백 퍼센트야. 접점 갖다 푸는 거야. 그래서 접점의 x 좌표를 일단 t라고 잡자고요. 됐지? 그러면은 그때의 접선의 방정식이 뭐가 되더라? 바로 영보다 작았을 때 직선에 해당하는 마이너스 n분의 사십칠. 아, 마이너스 m분의 사십칠 엑스 더하기 엠 삼승분의 사가 되더라. 얘 접선이야 지금. 알겠지? 접선인 거야. 그래서 f를 미분하고 나서 여기다가 이제 t를 대입하게 되면 접선의 기울기가 나오죠. 써보니까 육 티의 제곱에 마이너스 팔인 건데 그 친구가 바로 와 m분의 마이너스 사십칠이었던 거야. 접선의 기울기인 거지, 그지? 근데 또 뭐 있어? 만나기도 해야 되잖아요. 네. t를 대입했을 때 함수값이 똑같다고요. 에프티. 에프티는 이티의 세제곱 마이너스 팔 티 이퀄 접선에다가도 똑같이 대입 가능. 마이너스 m분의 사십칠 티 그 다음에 얼마죠? 플러스 엠 삼승분의 사가 된다고요. 음. 자, 이를 동시에 만족하는 m의 값을 찾으면 답인 거지. 그게 바로. 그게 m의 최대값이다 이거야. 됐죠? 사실은 이제 뭐 t와 m 문자는 두 개밖에 없고 식 두 개밖에 없으니까 그냥 잘 풀면 되는 겁니다. 예. 그러기 위해서 일단 가장 아니 가장이라기보다는 뭔가 공통 요소지. 공통 요소는 마이너스 m분의 사십칠이 공통 요소잖아요. 그래서 이 자리에 빼기 m분의 사십칠 자리에다가 무엇을 대입하자? 육 티 제곱 마이너스 팔을 이 자리에다 대입을 하는 거야. 자, 써볼게요 이제. 그럼 이 티 삼승 마이너스 팔 티는 그대로 두시고 t를 곱하자. 아, 여기다 t를 곱하니까 여기다가도 t를 곱하는 거잖아. 맞아? 그래서 육 티 몇 제곱? 세제곱 마이너스 팔 티가 바로 이 친구가 된 거죠. 거기다 무엇을 더해야 됩니까? 엠 삼승분의 사가 더해져 있다고. 자, 숫자를 믿어야 돼 지금. 일단 마이너스 팔 티 마이너스 팔 티가 사라진다고. 그치? 그 다음에 이 티 세제곱 넘어오니까 사 티 세제곱인데 엠 삼승분의 사를 건너편으로 넘겼다라고 생각하시면은 마이너스 m의 삼승, 와, 삼승이야. 되게 이뻐. 사야. 그리고 사와 사가 날아갈 거니까 어, 나 알았다. 티 삼승은 마이너스 엠 삼승분의 일이기 때문에 t가 뭐라는 걸 알아요. t는 마이너스 m분의 일이라는 걸 아는 거야. 아, 나 접점의 x좌표를 구했다. 자, t가 m으로 표기됐으니까 원하는 거, 내가 찾고자 하는 게 m임을 까먹으면 안 됩니다. <laughs> 나는 m을 원하잖아. 그래, t 대신에 마이너스 m분의 일을 대입해보자. 어디에다가? 간단한 식에다가. 어, 간단한 식에다가. 그래서 육 곱하기 t의 제곱인데 마이너스 m분의 일을 제곱하십니다. 그래서 m제곱분의 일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팔 이퀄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m분의 사십칠인 거야. 아, 이때 또 웃는 거지. 웃어야 돼요. <laughs> 왜? 양면에다가 엠제곱을 곱합시다. 그럼 얘는 엠제곱 사라지겠지, 그지? 자, 얘는 사라질 거고, 얘가 팔 엠의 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m 하나 사라지면서 마이너스 사십칠 엠이잖아, 그치? 이미 인수분해가 보인다 이거야. 그치, 그치, 그치? 자, 카메라에서 사라질 수 없으니. <laughs> 자, 요리 갖고 옵니다. 자, 좌변 육 빼기 팔 엠 제곱 다 넘겨요. 음, 마지막까지 집중하시고, 그럼 팔 엠의 제곱에 얼마니? 마이너스 사십칠 엠 빼기 육이죠, 그죠? 팔 엠 제곱 마이너스 사십칠 엠에 대해서 빼기 육이잖아, 그치? 이렇게 이퀄 제로다. 자, 인수분해니까 뭐가 되는 거야? 팔 엠에 대해서 여기가 더하기 일인가요? 더하기 일이면 되고, 팔 엠 더하기 일에 엠 마이너스 육이면 되나? 엠 마이너스 육. 다시 한번 확인. 최고차항 계수 팔 엠 제곱 맞고요. 그 다음에 빼기 사십팔, 그 다음 플러스 일인 거니까 빼기 사십칠. 어이, 그 다음에 빼기 육. 맞네. 그치? 자, 근데 우리 디귿번에서는 m이 양수야. 음. 양수인 거니까 팔 엠 더하기 일은 영이 될래? 될 수가 없지, 그지? 됐나? 자, 따라서 m 뭐가 될 수밖에 없다? 아, m 빼기 육이 제로인 거니까 여기다 써야지. 따라서 <laughs> m의 값은 육이 올시다. 이게 바로 내가 찾고 있었던 최대값이 되겠습니다. 됐죠? 이렇게 해서 이제 이십일 번까지 마무리를 지어봤습니다. 됐지?